네, 유명한 사람의 글이나 평론을 소개하는 유평 시간입니다. 오늘 유명한 사람은 이양승 군산대 무역학과 교수. 제가 몇 번 소개해드렸죠. 게임 이론으로 정치 현안을 아주 독특하게 포인트를 찌릅니다. 오늘도 아주 멋집니다. 제목이요. 뉴데일리의 칼럼을 실었는데요. 경상도 일색 지도부, 전라도는 그저 들러리, 땡땡땡, 영남 좌파가 민주당 잡아먹다. 두 제목은요. 전라도는 그저 뻐꾸기 둥지 불과, 이재명 경북 안동, 김민석 경남 사천, 전현희 경남 통영, 김병주 경북 예천, 이언주 부산, 노무현 경남 김해, 문재인 경남 양산, 조국 부산, 유시민 경북 경주, 김어준 경남 진해 등등 DJ가 만든 둥지 소매치기 후 자기들 알만 키워. 이낙연은 둥지에서 밀려 쫓겨나, 정동영은 구차하게 목숨 연명 중입니다. 일단 그대로 읽어드립니다. 전라도는 뻐꾸기의 화전이다. 전라도는 훈요 10조가 만든 전설의 고향이다. 차별을 소재로 한 그 전설은 옛날 이야기다. 문제는 지금이다. 신훈요 10조가 등장했다. 말과 글이 아니다. 게임 이론 시각에서 볼 때 민주당이 보인 행동이다. 그 신호는 다음과 같다. 전라도 사람 안 키운다. 전라도 따돌림의 구판. 민주당 체육관 전당대회가 끝났다. 처음부터 형식에 불과했다. 당대표는 미리 정해졌다. 90% 육박하는 당대표 지지율은 공산주의 나라 말고는 없다. 이재명 대표 옹립을 위해 필요한 건 절차적 명분뿐이었다. 방법은 단순했다. 전국을 돌며 당원들을 지정된 장소에 모이게 한 다음 이재명 대표와 그 측근들이 노려보는 앞에서 찍어보라는 것이다. 그 결과 강남 좌파보다 더 역설적인 영남 좌파의 모습을 드러냈다. 경상도 일색 민주당 지도부가 등장한 것이다. 전라도는 들러리다. 전라도 몰표가 민주당 권력의 핵을 이루고 있건만 전라도에 대한 배려는 눈곱만큼도 없었다. 전라도 출신 매향로들을 동원해 화끈한 춤판까지 벌였다. 전라도 따돌림의 구판인 것이다. 이재명 증후군. 이재명을 포함해 선출된 지도부 6명 중 5명이 어떻게 모두 경상도 출신일 수 있을까? 게다가 전라도 지역구 출신은 단 한 명도 없다. 이재명은 경북 안동, 김민석은 경남 사천, 전현희는 경남 통영, 김병주는 경북 예천, 이언주 부산. 영화 친구의 한 대사가 생각난다. 약은 우리한테 받아먹고 다른 데 가서 충성맹세했다며. 약의 표를 대입하면 전라도 신금을 반영하는 대사가 아닐 수 없다. 선출된 민주당 최고위원들은 벌써 아부 경쟁에 돌입하는 분위기다. 그중 육군 대장 출신 김병주의 아부가 가장 낯뜨겁다. 이재명 일극체제가 아니라 이재명 신드롬이라고 주장한다. 이재명 일극체제가 등장하고 대한민국은 다수결 의회 독재, 사법 시스템 무력화, 포퓰리즘 등으로 국가 정체성을 잃어가는 중이다. 베네수엘라처럼 경제 무력증, 바로 이재명 증후군인 것이다. 전라도 대매향로, 한국 좌파 권력의 중추는 전라도가 아니다. 찍는 손 따로 있고 챙기는 손 따로 있다. 증거가 있다. 고 노무현 전 대통령은 경남 김해, 문재인은 경남 양산, 현재 야권 대선 후보로 꼽히는 조국은 부산, 김경수는 경남 고성이다. 좌파 나팔수 유시민은 경북 경주, 정치 무당 김어준은 경남 진해이다. 출신지를 따지자는 게 아니다. 전라도는 뻐꾸기 둥지다. 뻐꾸기는 다른 새의 둥지를 약탈한다. 그 술수는 숙주새의 둥지를 슬며시 탁란을 까놓는 것이다. 그 숙주새는 뻐꾸기 새끼를 기르게 된다. 부화한 뻐꾸기 새끼는 영악하게 숙주새의 새끼와 같은 소리를 낸다. 다 자라면 비로소 뻐꾸기 소리를 낸다. 문재인, 이재명은 전라도 소리를 내지만 전라도 사람들이 아니다. 그 탁란의 부활을 돕는 전라도 출신 뱁새 정치인들도 문제다. 그들의 얼과 호는 DJ가 아니다. 뻐꾸기 소리를 따라하는 뱁새일 뿐이다. 둥지를 팔아먹는 부역자들이자 매향노들이다. 원님 덕에 나발불 생각으로 뻐꾸기 앞잡이 노릇을 할 뿐이다. 뻐꾸기 둥지에 봄은 오나? 뻐꾸기 둥지에 봄 가을은 오는가? 계절은 돌아와도 열매는 열리지 못한다. 민주당의 열화 같은 지지를 몰아주건만 역설적이게도 더 이상 전라도 대권 후보는 나오지 않는다. 뻐꾸기 탁란이 부화하며 숙주새의 알들을 모두 둥지 밖으로 밀어내버렸기 때문이다. 이낙연 전 총리는 대통령만 빼고 다 해봤다고 한다. 누가 봐도 문재인 후계자로 여겨졌었고 한때 이낙연 대세론까지 있었다. 하지만 그는 애딸 등의 집중 견제를 받고 민주당 둥지에서 떠밀려났다. 박용진에겐 더욱 노골적이었다. 그가 일군 텃밭을 빼앗겼다. 임종석도 취건 이수진도 마찬가지였다. 이 대목에서 정동영 의원을 언급치 않을 수 없다. 그는 2007년 열린우리당 대선 후보로 선출됐지만 친노계는 그를 돕지 않았다. 온갖 수모를 겪다 왕년 대선 후보까지 지낸 이가 자신의 고향 지역구로 내려오고 말았다. 정동영 따돌림의 주역이 바로 유시민이다. 그게 바로 전라도가 피땀 흘려 만들어낸 민주당 둥지 안의 모습이다. 전라도 사람 안 키우는 민주당. 다시 말한다. 민주당은 전라도 사람 안 키운다. 떡잎부터 알아본다. 역설적이게도 떡잎이 튼실하면 자르고 부실하면 키운다. 둥지를 소매치기 한 뻐꾸기들의 명심보감이다. 숙주새의 알들을 깨버려라. 문재인을 위해 정동영을 깨버렸고 이재명을 위해 이낙연을 깨버렸다. 전라도가 발전하지 못하는 직접적인 이유다. 피땀 흘려 만든 둥지의 주인은 바로 뻐꾸기다. 그 뻐꾸기들은 선동을 통해 전라도 민심에 불을 지른다. 몰표 본능에 불이 붙는다. 정책도 모두 타버린다. 누군가 그 잿더미에서 소출을 얻는다. 매향노들이다. 매향노는 정치병자 뻐꾸기들의 화전이다. 전라도는 모든 걸 태워 농사를 짓는 격이다. 발전이 있을 수 없다. 남은 건 전원일기 판타지다. 실질 자산 가치는 계속 하락한다. 새만금은 뻐꾸기 기타일 뿐이다. 시작한 지 30년이 훌쩍 넘었건만 지금도 시작 단계다. 작년 새만금 잼버리 폭망 사태를 보라. 아무도 책임지지 않는다. 뻐꾸기들 주도 전라도 화전정치. 문제는 전북이다. 전라도 부분 집합이어서 1차적 따돌림을 당하고 전라도 내에서 광주 전남의 페이스메이커 역할만 맡겨진다. 사실을 지적하자면 전라도 소외가 아니라 전북 소외다. 국민의힘 내에서 한동훈 대표 주도로 호남 동맹이 거론되고 있다. 전북이 기대해볼 만한 지푸라기다. 이젠 훈요 10조 말고 지역발전 전략 훈이 10조가 나와야 한다. 호남 동맹이 구호에 그쳐서는 안 된다. 전략 접근이 필요하다. 이준석처럼 광주 전남에 초점을 맞추면 그 결과는 보나마나다. 정치 갈라파고스 전라도에서 화전 정치의 연장일 뿐이다. 전략적 순차성이 필요하다. 전북 북부에 초점을 맞춰 구체적 개발 어젠다를 띄워야 한다. 세종 메가시티 연계 가능성이 충분하다. 뻐꾸기들이 주도하는 전라도 화전정치 이젠 끝내야 한다. 뻐꾸기들이 점유한 그 민주당 둥지, 그 둥지는 전라도민들의 것이다. 아, 이렇게 게임 이론의 대가 이양승 교수가 일가를 했는데요. 맞는 말이죠. 전라북도를 공략하라 이런 얘기인데요. 충청남도와 전라북도는 그 아주 경계선이죠. 장항과 군산, 장항이 충청남도고 군산이 전라북도인데 그거 이제 뭐 강이나 바다 같은 거 그거 잠깐 건너면은 여기는 충청도고 저기는 전라도예요. 그러니까 전라북도를 공략을 하면 전라도 민심이 바뀔 수 있다 이런 얘기인데, 전라남도 광주 같은데 백날 이준석식으로 공략해봐야 소용없다는 얘기죠. 전라북도를 공략해라. 그것도 경계선들을. 여기서 잘 정리했는데요. 전라도가 진짜 경상도 출신들한테 점령을 당했네요. 뻐꾸기 탁란을 당했네. 아유 참. 그러니까 전라도 사람들이 어떻게 보면 영악한 것 같으면서도 좀 뭐랄까 순진하다고 그럴까, 아니 멍청하다고 그럴까, 당하는 거 아닙니까? 아니 우덜끼리 우덜끼리 하면서 저 경상도만 다 밀어줘요. 노무현, 문재인, 이재명 이거 뭐 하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전라도 진짜 아껴서 전라도 가서 사탕 발림하는 줄 아세요? 그냥 표를 찍어주니까, 민주당 표 찍어주니까 왜? 거기가 발전되면은 좌파가 아니라 우파가 되거든요. 그래서 발전을 안 시키는 거예요, 일부러. 거기에 당하는 거예요. 그것도 모르고 그냥 냅다 경상도 사람들만 대권 주자로 또 비중 있는 정치인으로. 아니 이번에 민주당에 이재명은 물론이고 최고위원들을 어떻게 싸그리 다 경상도로 이렇게 깔아놨습니까? 그 답답하네 진짜 전라도 사람들. 똑똑한 것 같으면서도 안 똑똑해. 영화 친구에서 보니까 함께 있을 때 우리는 아무것도, 여기 포스터 나오죠. 두려울 것이 없었다. 그런데 여기에 약은 우리한테 받아먹고 다른 데 가서 충성맹세했다며, 표는 우리한테 받아먹고 경상도 이재명에게 충성맹세했다며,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화전에 빗댔네요. 전라도는 화전. 그러니까 화전이 불태워서 거기다가 씨 뿌리고 뭐 농사 짓는 거 아니에요? 그럼 불태워지는 거예요. 그럼 왜 이렇게 화전민으로 전락합니까? 이 2024년에. 옛날엔 그랬다 쳐. 지금이 어떤 시대인데 왜 아직도 전라도가 소외되고 거기 제대로 된 기업이라든가 제대로 된 종합 쇼핑몰이라든가 이런 게 없는 줄 아세요? 일부러 발전 안 시키는 거야. 거기가 발전하고 휘황찬란해지면 우파가 되니까. 속지 마세요. 이재명에 속았어요. 문재인에 속았고 노무현에 속았고. 근데 왜 자꾸 속으려고 그래? 이제는 깨어나셔야지. 우덜끼리 하면서 전라도 사람들을 키워요. 거기서 이낙연이 못마땅하면 그 호남의 인재들 없습니까? 이재명이는 경상도 전라도로 떠나서 범죄자 아니에요. 왜 맹목적으로 범죄자를 키웁니까? 아, 전라도에 범죄자가 많아서 그렇다고요? <laughs> 아, 왜 그렇게 전락해? 그 전에 이런 말 있잖아요. 현상수배범들 보면 고향들이 전라도가 많더라고요. 왜 그러냐면 마땅히 거기 부를 창출할 게 없잖아요. 제대로 된 공장도 없고. 그러니까 다 서울 올라와서 뭐 기술이 있어, 뭐가 있어. 그러니까 소매치기하고 뭐 강도하고 도둑질하고 그런 거예요. 먹고 살라고. 그러다 보니까 지명수배에 전라도가 많았다고요. 그래서 이미지가 안 좋은데, 아니 그러면 이제 바뀌어야 될 거 아니야. 전라도의 기업을 똑바로 놔라. 그래야지. 아, 부안에 무안이야? 무안에 국제공항 놓고 거기 고추 말리고 앉았고 말이에요. 그냥 그 당하는 거야. 쇼핑몰 놔라! 쇼핑몰 놓자고 국민의힘에서 얘기하잖아요. 민주당에서는 얘기 안 하잖아. 왜? 보수우파 될까봐. 왜? 우린 보수우파가 돼야 된다. 성장해야 된다. 성장은 보수예요. 분배 찢어발기자는 거는 좌파고. 왜 찢어발겨서 전라도 못 살게 만들어? 우리도 성장해야 된다고. 그리고 보수가 되세요. 그래야 전라도가 발전하고 여러분들의 자식들이 발전된 고향에서 사는 거예요. 왜 맨날 소작민으로 살고, 왜 맨날 화전민으로 살고, 왜 맨날 뻐꾸기한테 둥지를 왜 뺏기냐고. 그것도 교묘한 범죄자 뻐꾸기에 멋진 뻐꾸기도 아니고. 억울하지 않습니까? 호남이요, 일어나세요. 이제 일어나 주시기 부탁합니다. 호남의 애국자들 얼마나 많은데. 아, 유재두 형님 제가 잘 아는 저 존경하는 형님인데 그 형님 그 얼마나 의리 있는데 박근혜 대통령하고 의리 눈물 나요. 그 유재두 같은 분이 있고 김일 선수가 있고 이런데 왜 그 이재명 같은 이 조국 같은 놈들한테, 경상도 놈들한테, 아, 경상도 놈들 다 경상도 나쁘다는 거 아니에요? 요 놈들 이재명, 조국, 뭐 김민석, 전현희, 김병주, 이현준, 뭐 줄줄이 유시민이, 김어준이, 아이고 진짜 이 소매치기들한테 당하는 겁니다. 땅을 다 뺏기는 거예요. 화이팅! 전라도 화이팅!